Super Car Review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마치 미래에서 바로 온 듯한 픽업 트럭에 대한 완전히 새롭고 오리지널한 스크립트를 소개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삼성 SM 픽업 트럭입니다. 이 차량은 대담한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강력한 실용성을 이전에는 볼 수 없던 방식으로 결합한 모델입니다. 삼성은 전자제품과 스마트 기술 분야에서 전 세계적으로 혁신을 이끌어온 브랜드이며 SM 픽업을 통해 급변하는 자동차 산업 속에서 차세대 픽업 트럭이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를 상상해 보여줍니다. 첫인상부터 이천이십육 삼성 SM 픽업 트럭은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디자인은 현대적이고 근육질이며 미래적인 감성이 뚜렷해 전통적인 픽업 트럭과는 확연히 다릅니다. 전면부는 공격적이면서도 깔끔한 인상을 주며 날카로운 엘이디 라이트와 넓고 자신감 있는 스탠스가 도로 위에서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습니다. 차체 라인은 조각처럼 다듬어져 강인한 이미지를 강조하는 동시에 공기역학 성능을 향상시켜 고급 건물 앞에 세워도 잘 어울리고 작업 현장이나 오프로드에서 먼지를 뒤집어 써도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SM 픽업의 차체 크기와 비율은 강인함과 세련됨 사이에 완벽한 균형을 이룹니다. 묵직하고 믿음직스럽지만 과하게 크거나 구식으로 느껴지지 않습니다. 대형 알로이 휠, 높은 지상고, 그리고 과감한 휠 아치는 거친 성격을 강조하며 세심한 디테일은 프리미엄 감성을 더합니다. 이 픽업 트럭은 현장에서 일하는 전문가부터 기술에 민감한 라이프스타일 고객까지 모두를 만족시키려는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 이천이십육 삼성 SM 픽업 트럭은 강력함과 효율성을 동시에 추구합니다. 전통적인 엔진에만 의존하지 않고 첨단 전동화 powertrain 기술을 상상 속에 구현했습니다. 전기 모터가 제공하는 즉각적인 토크는 빠른 가속과 뛰어난 견인력을 만들어내며 도심 주행부터 무거운 짐을 실은 상황까지 반응성이 뛰어납니다. 동시에 스마트 에너지 관리 시스템은 효율성을 높여 장거리 주행과 일상적인 사용 모두에 적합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주행 감각은 잘 세팅된 서스펜션과 지능형 사륜 구동 시스템 덕분에 매우 안정적이고 자신감이 넘칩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안정감을, 울퉁불퉁한 노면이나 험로에서는 뛰어난 제어력을 제공합니다. 고속주행이든 오프로드에서 천천히 진행하는 상황이든 SM 픽업은 언제나 침착하고 안정적인 느낌을 유지합니다. 이러한 편안함과 성능의 조화가 경쟁이 치열한 픽업 시장에서 이 모델을 돋보이게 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에스엠 픽업은 전통적인 픽업 트럭과 확실히 다른 세계를 보여줍니다. 내부는 작업용 차량이라기보다 하이테크 라운지에 가까운 분위기입니다. 고급 마제와 깔끔한 디자인, 넉넉한 공간 구성으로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편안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시트는 장거리 주행을 고려해 설계되었으며 전체적인 레이아웃은 단순함과 사용 편의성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실내 경험의 중심에는 첨단 기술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대시보드를 지배하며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의 매끄러운 인터페이스로 통합합니다. 시스템은 빠르고 직관적이며 운전 중 방해를 최소화하면서도 뛰어난 결혈성을 제공합니다. 음성 제어, 스마트폰 연동, 지능형 내비게이션 기능은 일상주행을 더욱 편리하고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모든 요소가 현대적이고 세련되며 세심하게 설계된 느낌이 듭니다. 픽업 트럭에서 실용성은 럭셔리만큼이나 중요한 요소인데 삼성 에스엠 픽업은 이 부분에서도 기대를 충족합니다. 적재함은 넓고 실제 작업을 고려해 설계되었으며 스마트한 수납 솔루션과 내구성 높은 마제가 적용되었습니다. 도구, 장비, 아웃도어 용품 등 어떤 짐이든 쉽게 실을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견고한 차체 구조와 균형 잡힌 무게 배출은 뛰어난 견인과 적재 성능을 선보이며 개인용뿐만 아니라 업무용으로도 충분한 활용성을 제공합니다. 안전성 역시 이천이십육 삼성 SM 픽업 트럭의 강점 중 하나입니다. 이 차량은 운전자와 탑승자를 보호하기 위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갖춘 모습으로 그려집니다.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자동 긴급 제동 등이 함께 작동하여 주행 중 스트레스를 줄이고 자신감을 높여줍니다. 이 시스템들은 운전자를 대신하기보다는 보조하는 역할에 집중하여 일상주행을 더욱 안전하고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에스엠 픽업의 가장 인상적인 부분 중 하나는 스마트 기술을 주행 경험에 자연스럽게 통합했다는 점입니다. 삼성의 생태계에서 영감을 받은 이 트럭은 디지털 라이프와 긴밀하게 결련된 느낌을 줍니다. 차량은 운전자의 취향을 학습하여 공조 시스템, 시트 포지션, 주행 모드 등을 자동으로 조정할 수 있으며 이러한 개인화 기능은 매번의 주행을 더욱 직관적이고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는 기존의 전통적인 픽업 트럭에서 쉽게 찾아볼 수 없는 요소입니다. 오프로드 성능도 에스엠 픽업의 중요한 정체성입니다. 지능형 traction control, 다양한 주행 모드, 견고한 하부 보호 설계를 통해 포장도로를 벗어난 모험에도 대비되어 있습니다. 진흙길이나 사면, 바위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접지력과 균형을 유지하도록 설계되어 일상주행과 주말 아웃도어 활동을 모두 즐기고 싶은 운전자에게 이상적인 선택이 됩니다.
종합해보면 이천이십육 삼성 SM 픽업 트럭은 미래의 픽업 트럭이 어떤 모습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담한 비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성능, 미래적인 디자인, 스마트 기술과 현실적인 활용성을 하나의 패키지로 완성했습니다. 단순히 일을 위한 트럭도 아니고 기술을 과시하기 위한 쇼케이스도 아닌 현대적인 운전자를 위해 균형 있게 설계된 차량입니다. Super Car Review에서는 SM 픽업을 자동차 산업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로 보고 있습니다. 이 트럭은 픽업 트럭에 대한 기존의 고정관념을 도전하며 기술과 강인함을 결합한 내 새로운 방향을 제시합니다. 이 비전이 현실이 된다면 이천이십육 삼성 SM 픽업 트럭은 기대치를 새롭게 정의하고 미래 픽업 트럭의 기준을 세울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미래형 트럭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더 흥미로운 자동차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